안녕하세요. 추리TV의 추리입니다. 오늘 추리가 뭐를 할 거냐? 뭘 할 거면 저희 아빠가 만들어준 라볶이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여러분 맛있겠죠? 맛있겠어.
아빠 뼈 라볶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아빠가 만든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실 거예요. 자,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딸을 위해서라면 아빠는 언제라도 요리를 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자신감이
동생한테 해야지.
자신있게 이렇게 말했고 저희 동생한테 한번 소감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동생도 이야기 한번 해주라.
동생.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희 동생, 태희 누나 동생, 김태원 동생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소개했어요. 자, 이제는 제가 한번 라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라면 사리도 아빠, 아이고.
빨리 해.
됐다. 자, 이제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맛있는 라면. 라면.
눈 보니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맛있어.
됐어, 그만해.
떡볶이. 여러분, 잠깐만요. 아, 여러분.
제발 국물 있는 걸 먹지 마라, 태인이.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엔 라볶이랑 함께, 아니, 라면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걱정되면 가서 만나.
응?
진짜 왜 이래 진짜 또.
김재혁 찾았지? 형이 옆에 딱 붙어 있어야 돼. 또 먼저 들러붙으면 어떡해.
엄청 맛있어요. 자, 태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